웨이팅이
못 먹어.
너무
마감, 마감했어.
네?
오백칠십팔 명 마감이래.
짱 초당 짬뽕 순두부. 해물 하나에 짬뽕 두 개.
음, 아, 맛있다. 음. 음. 이거 언제 이렇게 쌓였냐? 나 바꿨거든.
뱀, 뱀. 우와, 산타가 걸려있잖아. 블러셔를 다시 해보겠어. 어때?
어, 야, 쓴 거 귀엽다. 쓰고 다니면 안 돼?
정말?
다리라는.
우와.
정신 차리게 만들어줘야 돼. 맞아, 맞아.
예, 다 여기 봐봐, 여기. 헐, 맛있다, 이거.
그치, 괜찮지?
음.
크게, 크게 안 달고.
나 솔직히 좀 달 거라고 생각했는데.
맞아. 그리고 바나나 들어있잖아.
맛있다.
바나나.
음. 오호라. 너무 예쁘다.
오, 인스타 깔인데?
이렇게 직접 만든? 어머, 귀엽다. 헐.
이거 사야 되나?
헐.
어, 딸기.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사과.
대박. 귀여워.
사장님 혹시 이거 가격이 어떻게 돼요? 칠만 원이요?
후달달.
내려.
이네. 들어가 주세요. 어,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아, 딸기 그림 봐봐, 지원아.
야, 여기 또 딸기 있어.
어? 어? 야, 괜찮은데 얘는?
얼마야? 어, 별로 안 비싼데? 파우치 만, 만 육천 원이면 싼 거지.
이게?
아니야? 야, 요새 다 물가가 얼만데? <gasps> 호내기네. 너무 귀엽잖아. 근데 이거는 뭘 보관하는 용도지?
이거 그거 그거 줄 줄이나 그거 충전기 한
아, 이, 이어폰 줄. 아. 행복한 소비.
뺏어야겠다. 어, 뭐야? 많이 사면 주는 건가 봐.
뺏어라.
수건은 맨날 앞에 주신대.
나 수건 안 가져왔는데 잘 됐다. 좋은걸요? 좋은걸요? 불가사리, 달.
다 털리면 해요.
오니기리. 너무 귀여워.
안전은 시대가 없어. 근데 털려도 털릴 돈이 없어서.
아, 너무 귀엽다.
그거 잘 샀어. 그러니까 못 가. 근데
햇집, 여수. 안녕하세요. 와,
어, 맞아.
맛있겠잖아.
삼각대 키세요, 언니.
<laughs> 아직 회가 안 나.
또?
Cheers.
또 매번 이러네.
뭐? 야, 나, 나 말고 너, 너네가 해.
이제야 사랑해 영원히.
와, 전복 미친놈.
새우로 까버려야지. 야, 야. 와, 해산물.
너무 오독오독해. 음. 이게 뭐지, 주연아?
그거 해삼.
해삼. 해삼. 내가 뭘 안 먹었는데 바다맛 많이 나는 거.
바다맛? 회가 바다맛 많이 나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맛있어? 따뜻하지?
음. 맛있다.
음.
음.
연변.
음.
헬스야 생일에서.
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색간이요. <laughs> 짜라란.
이게 낫지.
가시 잘 바른다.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나도. 나 그래서 안 먹어. 이거 먹어볼래?
음.
맛있지?
고추 매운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왜, 매울 것 같아. 어, 나 계속 먹겠어. 왜 두 판인데 뭐.
아, 안 매워.
매워?
아우.
하나, 둘, 셋. 야르.
음. 가리비 so good. 어때요?
와, 개칼칼해.
우와.
고춧가루 아주 팍팍. 이게, 이게 강원도.
안에 다시 온 사무실.
몇 살이야? 몇 살이에요? 네 살?
네 살 맞췄다.
맞췄다.
너무 귀여워.
귀여운 네 살.
예요.
자랑하는 거야?
아, 진짜. 이렇게 뽀동하게 생겼니? 더워? 애기 코에 땀 났네.
어떻게 피부가 저렇게 좋아? 애기잖아, 애기.
아,
아, 진짜. 야르.
와우.
하나, 둘, 셋.
야르.
야르.
와, 나 지금 계속 천둥치고. 꼬르륵 대박. 음. 맛있어. 음. 맛있지?
할머니 맛.
응. 어머머. 어머머.
만져도 돼.
너 나오고 싶구나?
자랑해줘. 보물이에요, 보물.
눈밖에 안 보임, 이렇게 놓으면.
우와, 하츄핑이다, 하츄핑.
하트 해주세요.
소심해 보였는데 우리 좋아해줘서 다행이다.
미쳤어.
음.
너무 맛있어. 나 지금 환상의 조합이야.
시원하고 진짜 맛있어.
잘, 잘 왔군.
응. 먹어볼래?
국물 먹어볼게.
응.
나도 먹으면 안 돼?
응. 아, 김치랑 장난, 장난 없어.
음, 맛있다.
조합.
진짜 흉내낼 수 없는 깊은.
진짜 맛있어. 너무, 너무 맛있어.
그런 것 같아.
사고 싶어.
진짜 맛있다. 그냥 무 먹어봐야겠다.
진짜 시원해.
진짜? 음, 완전 안
응.
나 이게 더 내 스타일이야.
무산.
진짜 무게치고 너무.
너무 귀여워. 감자. 이게 너무 귀여워. 어항 미니어처. 귀여워. 삶은 감자. 야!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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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인센스 엄청 많이 파네. 우와, <gasps> 너무 예쁜데? 이해. 내가 좋아하는 앤티크한 게 많잖아. 우와.
이거, 이거, 이거.
오. 펌킨 수프.
이거? 어, 어, 이거 너무 예쁘다.
블루베리.
개 맛있어?
음.
완전 토마토야. 리얼 토마토.
헐, 블루베리.
그 토마토마토 그건가?
완전 블루베리.
리얼 토마토.
그거를 시, 응, 시킬라 했는데 모두가 삼겹살 먹고 있는 거야. 그 포장마차인데. 포장마차인데. 그래서 너 뭐해? 들어줄게. 그래서 <laughs> 주인분도 아니고 옆에 그냥 삼겹살 드시는 아저씨 손님이 요즘 삼겹살이 맛있어, 삼겹살 먹어 해가지고 아 고민이 돼.
아기자기. 돌맹스.
우와. 야, 케이크 대신에.
So cute. 이거 해도 귀엽겠다.
그러니까. 응.
도자기네.
몰라. 또르르. 난 오늘도 눈물을 흘린다.
안 팔아요?
맛있겠다.
네.
예.
애들 어디 갔지?
만 구천 원.
야르.
야르.
차 안에서 기다리던지 하자.
아, 대, 우리 돌아가면서 대기할까?
미쳐버리겠다.
내가 가, 갖고 와, 애기야?
아씨, 알았어. 지금 차를 가지러 가고 있어요, 혼자. 주차장까지 삼 분. 너무 춥다. 강릉 길감자 줄이 미쳤어요. 이것이 바로 길감자구만요.
꺼졌네.
불닭마요. 맛있겠다.
매워, 맛있어. 오씨, 맵네. 좋됐다. 음. 음. 음.
음, 너무 쫀쫀하잖아.
야, 진짜 맛있다.
음, 쫀쫀.
미친 맛이다.
야르.
음, 답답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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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음. 불닭볶음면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응?
그치?
속 아플 것 같아. 그래? 넌 가능하겠다.
난 가능해. 맛있다.
네, 고기 다 먹었어, 이제.
<laughs> 각자 한 병씩 클리어. <laughs> 한 병씩 부셨다. 아, 벌써 설레. <laughs> 벌써 그 편안한 분위기에 너무 설레.
진짜 너무 좋아.
어.
제 물굴러는
우리 되게 폭닥폭닥해 보인다. 겨울 같아 보여. 그치?
뭐야?
맞네, holy moly.
아,
Holy moly
Holy
그래서,
shit!
moly.
그래서 M인가 보다. 몰리.
맞아. 이름 홀리 몰리였지 않았어?
홀리미.
홀리, 아, 홀리 M이었다. 홀리 M.
어때요? 오순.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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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줄까? 음. 맛있다. 맛있다. 좀 줄까? 맛있다.
Wow.
아니, 아침 여덟 시부터 웨이팅 이거 맞는 거야? 와.
그 저는 저희가 너무 유난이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니었어요.
그러면 충격. 갑니다. 오.
야르.
야르. Oh yeah. 헉? 뭐야? 사람이 뭘까? 이렇게 많아? 뭐야?
여기 맞아?
소금빵? 카페초이 맞지?
와우.
아, 여기 찍자.
맛있다.
음.
음.
맛있네?
음. 강릉김밥. 이것은 김치만두입니다. 토마토 주스 두 개. 토친자들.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가 있어요.
잘 찾았어.
엄청 다들 정성스럽게 썼다. <laughs> 에?
음.
말왕은 왜 호랑이 팬티를 입을까? <laughs> 우와. 와, 대박이다. 참치. 매돈. 매동김.
와, 김맛이 개매워.
음.
음.
근데 원래 배가 별로 안 고팠어. 진짜? 나는 순두부 개 크게 많이 먹었잖아.